장날인데 오늘 장 가갖고 이만 원만 한번 갖고 와볼까? 이만 원만? 이만 원, 이만 원 갖고 와서 물고기 좀 사다가 저녁에 애들 꺼줘 볼게요. 출발! 왜 기름도 없어 이거 봐. 기름도 깜빡깜빡거리잖아. 이제 이 아저씨 술 먹고 잘 들어갔나 살아있나 한번 보고. 변사장!
아, 어제 술 취해서 얘기 못 하네.
이 아저씨 아직 술 들겠네. 어제 설... 아, 이따 봐요. 이따 또 술 먹을 거면 전화해요. 얼마 먹지도 않고 취해갖고 좀. 우와, 역시 미쳤다. 자, 오토바이 타고 장날에 그냥 해갖고 물고기 사다가 꺼먹어 해요.
을 받아주세요.
예, 주차, 주차장. 자, 장날입니다, 장날. 동네 장날. 장날 크게 열려요. 아, 장날 한번 구경하고. 야, 와, 이게 귀엽다. <laughs> 어, 여기 생선 코너였는데 없어졌네? 원래 여기가 생선이었는데? 응? 와, 야, 치. 물고기가. 와, 과일도 팔고. 와, 과일 있다. 또 갑오징어. 음. 음. 유재석이 왔다 갔어요, 얼마 전에. 와, 여기 맛있는 거 하나.
근데 이 글씨 때문에 좀
도토리묵. 와, 화분도 파네, 화분. 다육인가, 이게? 다육이? 꽃도 팔고. 딸내미 이뻐요. 좋아. 딸내미 좋아하겠다. 건어물. 음, 없어요. 엿 드세요. 엿. 고기 얼마씩이에요?
네 마리만.
네 마리에 만 원? 아. 예.
이게 네 마리, 이건 다섯 마리?
네.
다섯 마리짜리. 아, 바로 구워 먹으면 되잖아요.
소금, 간이 안 되죠?
간 해서 구워야 돼요?
간 소금만 뿌려주는데 바로 바로는 간 안 돼.
네.
저거 뭐 저거 찍어 먹어야 돼. 좀. 소스 만들어서.
음. 오뎅 하나 먹고.
야, 삐지지 마. 예, 사탕 줄까?
오뎅, 오뎅.
사탕 먹어?
오. 음, 음. 떡볶이도 있고, 오뎅도 있고요. 애기들 떡볶이.
아니, 안 살려줘.
아유. 안녕하세요. 아유. 이리 오너라.
내가
아하, 아하. 아, 고기. 먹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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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
음.
맛있지? 짭짤하지?
우리 아빠가 맛있는 걸 먹어요. 저희도 맛있는 걸 똑같은 걸 먹을 거예요.
응.
어, 뭐야?
어?
이거 뭐야?
와. 간 잘 뱄다.
이거 뭐야?
응? 물 말아갖고.
이거 아빠가 만들었어?
응.
뭐?
장난치면은
어, 이것도 먹어야겠다. 엄마, 아빠 봐봐.
조기 내자. 응. <laughs> 뭐 하는데? 어.
해야지.
<laughs>
귀여워, 나도 해봤다.
응? 음.
내가
아.
아니,
열무김치.
아닌 것 같은데.
몰라.
커지, 커지 발라줘.
그러니까 재민이가 만지지 말라고.
커지 발라줘, 뭔데.
저도
응?
너무너무 맛있어.
이제 기다려, 기다려.
우와. 아빠 근데 왜 이건 왜 안 주는 거야?
여기 하지 마!
여기 하지 마!